아니, 저기 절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지? 절에 일찍 와서 불공을 드리고 있나 봐요. 한번 가보도록 하자. 예, 아씨. 자, 절을 일찍부터 와서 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이느냐? 아, 조금, 아유, 모든 게 편안하게 해 주옵소서 하면서 절을 하고 계십니다요. 너도 절을 하지 그러느냐? 아, 저도 절을 하라고요? 에이, 문이 안 열리네요. 걔 누구 없느냐? 에이, 없습니다요. 아무도 없습니다요. 자, 종이 있습니다요. 종이. 종이 있고, 저리가 파리가 막 달라드네요. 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층 서탑, 3층 서탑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아, 이게 뒤편인 거 봐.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쳐집니다요. 향 냄새가 나요. 향 냄새가 나옵니다. 이쪽을 한번 가보아라. 야, 부처님이다. 부처님 상이다. 와. 야, 목탁이 엄청나게 커요. 자, 복전함. 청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고, 탐욕도 벗어놓고 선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 가라 하네. 아, 복전함에 이게 써 있는데요. 아, 멋지다. 이 노래 비슷한 것 같은데, 부처님 상이 엄청나게 커요. 아, 다이아몬드. 자, 안녕히 계시와요. 아, 여기 목탁이 엄청 커서, 아, 자, 갑니다요. 야, 눈살. 정산은 나를 보고 뭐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그런 노래네요. 그걸 이렇게 노래를 불렀나 봐요. 자, 이렇게 해서.